안녕하세요. 조이쌤입니다. 집안에서 주로 생활을 한 지 벌써 반년이 넘은 것 같아요. 저는 집안 생활에 좀 익숙해졌는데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가 오늘 가져온 이야기는 말하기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하면서 살아가죠. 이 의사소통의 중심에는 말하기가 있어요. 어, 보통 상대방의 말하는 내용에 주의를 기울이는데 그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말하는지는 그 내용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말하기도 그 사람을 드러낸다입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소통하면서 함께 살아갑니다. 소통의 중심에는 말하기가 있죠. 상대방과 대화를 나눌 때 그 사람이 말하는 방식에 주의를 기울여 보셨나요? 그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말하는지, 자신의 생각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어떤 단어들을 쓰면서 말하는지를 관찰해 보면 그 사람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 대략 알 수가 있습니다. 애둘러서 대충 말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피자 먹으러 갔다고 말했다고 칩시다. 어떤 피자를 먹었는지 물으면 피자의 구체적인 종류는 말하지 않고 맛있는 피자를 먹었다고 대답하는 경우가 있죠. 피자에 대해 부연 설명을 해달라고 재차 물으면 정확한 답은 피하면서 대충 얼버무리고 마는 거예요. 때로 같은 말만 되풀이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진실을 회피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매우 직관적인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구체적인 사실보다는 경험이 주는 대략적인 인상만을 기억하기 때문에 구체성이 종종 부족하지요. 자주 부정형으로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솔직한 사람이야 라고 표현해도 될 것을 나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야 라고 부정형을 써서 말하는 거죠. 우리 뇌는 부정형의 정보를 처리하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이 말을 듣는 사람은 거짓말쟁이만을 기억합니다. 몇 년 전 대선 후보 티비 토론에서 한 후보가 나는 땡땡이 아바타가 아니다 라는 말을 해서 유권자들에게 그가 아바타라는 인상만을 심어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렇듯 부정형으로 표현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은 속으로는 자신이 부정하고 싶었던 것을 오히려 끌어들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사기꾼이 아니야 라고 반복해서 말할 경우 뇌 속에는 오히려 사기꾼이라는 단어가 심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쓰는 단어는 우리의 생각이면서 겉으로 드러난 우리의 마음입니다. 항상, 언제나, 결코, 누구나, 아무도 같은 단어를 빈번하게 사용하는 사람은 자신의 경험을 지나치게 일반화시킴으로써 그 경험과 거리를 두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이 직접 겪은 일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남의 이야기인 양, 또 일반적인 진실인 양 말함으로써 자신은 그 안으로 숨어버리는 거죠. 스스로의 경험을 소외시킬 경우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는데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에게는 경험이 주는 신체의 반응을 물어보세요. 신체 반응은 매우 주관적이고 사적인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신체 반응을 알아차리게 도와줌으로써 소외된 경험을 재소유할 수 있게 도울 수 있답니다. 이때 구체적이고 생생한 신체 반응을 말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 마음속에 어떤 왜곡이 일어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어떻게 말할까요? 이 사람들은 나라는 일 인칭 대명사를 자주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는 요새 많이 우울해요. 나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나는 지난 삼 개월 동안 사이비 종교에 빠졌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한국 문화는 나라는 단어보다 우리라는 단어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내 집이 아니라 우리 집이 되고 내 아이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 아이라고 말합니다. 내 아내가 아니라 우리 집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런 식의 언어 사용은 한국인들의 강한 집단의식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은 개인화, 개별화를 쫓는 경향이 있어서 나라는 단어를 자주 쓰는 걸 볼 수 있어요. 자기를 드러내는 걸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대명사를 피하고 그냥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가정주부입니다. 라고 스스로를 소개하기도 합니다. 말하기 속도도 상대방을 알 수 있는 단서가 됩니다. 말을 빠르게 하는 사람은 머릿속에서 생각이 빠르게 지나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머리가 좋을 가능성이 큽니다. 생각의 속도가 빠르다는 건 그만큼 뇌 활동이 왕성하다는 뜻이니까요. 그러나 불안한 사람들도 말을 빠르게 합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의 말은 반복적인 말이 많고 중간중간 더듬기도 하죠. 또 핵심을 벗어난 쓸데없는 말을 늘어놓기도 합니다.
이와는 달리 거짓말을 할 때면 말의 속도가 느려져요. 그럴싸한 거짓말로 둘러대기 위해서는 생각할 여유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사람들은 대부분 거짓말을 하기 전 말을 잠시 멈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말할 때 음높이는 그 사람의 기분을 말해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당황할 때 사람들은 목소리 톤이 높아지죠. 감정과 음성의 높낮이는 밀접한 관련이 있고 감정이 변할 때 목소리도 변하기 마련입니다. 기분이 편안하면 목소리도 차분하게 가라앉고 격앙되면 날카롭고 거친 소리가 납니다. 따라서 어떤 사람 말의 음 높이가 자주 변한다면 그 사람은 감정이 수시로 변하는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일 겁니다. 그러나 이런저런 상황에도 음 높이가 크게 변하지 않는다면 그런 사람은 매우 안정되고 편안하게 느껴지면서 어쩐지 믿음이 갑니다. 큰 목소리로 떠드는 사람은 속으로는 불안정하지만 그것을 보상하려는 것일 수 있어요. 여러분도 말할 때 자신의 음높이를 세밀하게 알아차려 보세요. 그러면 자신이 무엇을 느끼는지도 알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말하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어요. 사람들의 말하는 방식은 저마다 다르죠? 애둘러서 말하는 사람도 있고 부정형을 많이 써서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특정한 단어를 빈번하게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 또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의 독특한 언어 습관이 있어요. 말하는 속도도 그렇고 말하는 음높이도 그 사람을 알 수 있는 단서가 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이 이제부터 대화를 나눌 때 상대방의 말하는 방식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 그 사람의 특징을 잘 파악하고 상대방을 잘 이해한다면 의사소통도 훨씬 수월해지고 여러분의 대인관계 기술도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만나요. 감사합니다.